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남들이 나를 평가하는 겁니다. 평가당하는 것만큼 기분 나쁜 일이 없습니다. 누가 나를 점수를 매깁니다. 그리고 그 사람 성격이 어떻고 인품이 어떻고 능력이 어떻고 그 사람의 과거가 어떻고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동네방네 소문도 내고 요즘에는 SNS가 발달돼서 친구한테 카톡 한번 올리면은 세계 82억 인구가 다 압니다. 얼마나 속상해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한다는 거예요. 남의 얘기하는 거. 그런데 기억하세요. 내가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하고 결점을 지적하면은 남들도 내 결점을 지적하고 똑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오늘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는 예수님이 산에서 설교하신 내용입니다. 산상수훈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신앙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주옥과 같은 말씀을 여러 주제의 말씀으로 설교하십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마태복음 7장에서 주제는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얘기하지 말고 남들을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공통적인 간절한 열망이 있다고 하면은 좀 신앙생활을 좀 잘했으면 하는 그런 열망이 있을 겁니다. 좀 내 신앙이 좀 성장하고 성숙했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들 수십 년 교회 다녀도 맨날 그 택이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산상수훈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시간 있으신 분들은 마태복음 5장, 7장, 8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근데 거기 대표적인 것은요, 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고 성장하지 않냐면은 주님과의 교제가 소홀합니다. 관계가 소홀해요. 우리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놓고 다녀요. 요즘에는 교회 이렇게 환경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성경 찬송 없이도 교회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믿고 그냥 다니는 거예요. 제가 가끔 심방 가면은 대심방 때나 이렇게 하면은 성도님네 집에 이렇게 살핍니다. 오늘 점심을 뭐를 준비해서 대접하나 그거 안 살피고 성경책이 어디 있나 이렇게. 성경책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심방 가면은 대접할 것만 준비하지. 그럼 이제 우리 식사하기 전에 심방 왔으니까는 좀 얘기도 좀 하고 예배 드립시다 그러면 성경책을 못 찾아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왜 신앙이 성장하지 않냐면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요. 현현하시는데 뭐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까? 살아계신 증거를 뭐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말씀으로 보여주세요. 그래서 세상에 많은 기독교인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은혜를 받고 깨닫는 겁니다. 그게 말씀에 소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주신 이유는 나랑 소통하라. 우린 세상 사람들한테 친해지려고 얼마나 아부를 떱니까? 이렇게 봐서 그룹이 참 좋으면 거기 끼어들라고 그냥 뭐 없는 돈 준비해가지고 밥도 사고 막 그냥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주님하고 친하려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요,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아요. 자꾸 미뤄요. 아니 뭐 교회만 가면 맨날 참회 기도하라고 그러는데 다음 주에 회개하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지은 죄가 있는데 그걸 투명하게 회개하지 않으니까는 하나님 주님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만인 대제사장의 시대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머물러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려. 또 한 가지는 오늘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것, 산상수훈에서 말씀하는 것, 비판하지 말라. 남의 얘기하지 말라. 남을 마음대로 판단하지 마라. 우리가 남에 대해서 우리가 뭘 얼마나 알기에 마음대로 판단합니까? 요즘에는요, 현대인들이 성공병에 걸렸습니다. 다 성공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 만나면은 기도 제목 주시는 거는 우리 첫째 아들도 잘 되고 <laughs> 둘째도 잘 되고 그런 기도 계속 하다 보면 세상에 안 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성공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물론 기도하는 게 중요하죠. 하지만은 세상에서 현대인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남을 밟고 일어서야 돼요. 상처도 주고 심한 경쟁도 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남을 비판해야 돼요. 남을 비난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일어서요. 오늘 성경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비판하지 마라. 우리가 비판을 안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의 신앙이 up돼야 돼요. 성장해야 돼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신앙은 영으로 하는 건데, 하나님이 주시는 영으로 하는 건데, 악으로 깡으로 하고 나의 경력으로 하려고 하니까는 신앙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별력이 필요하는데 분별력이 있는 사람만이 비판하지 않아요. 비판하지 않고 뭐 합니까? 불쌍히 여기는 거죠. 나를 막 공격해요. 나에 대해서 없는 소리도 막 지어내서 말합니다. 당장 싸우고 싶죠. 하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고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은 분별력이 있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요. 내가 지금 싸우는 게 옳은 것인가? 담고 그냥 저 사람 불쌍히 여기고 저 사람에서 기도하는 게 옳은 것인가? 그런 분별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요즘에는요, 사람들이 너무나 이기주의적입니다. 왜 비판하냐면은 자기 기준에 불편하면 비판해요. 교회 생활 하시는 분들도 누가 나한테 막 일러요. 저한테 막 일러는데 뭐 특별히 나쁜 건 아닌데 자기하고 안 맞아. 그러니까 이제 불편한 거예요. 제가 목회할 때에 어떤 집사님이, 거룩한 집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저 불편해서 예배를 못 드리겠어요. 왜 그러냐니까는 목사님 아시잖아요. 어떤 그 여자 청년 청바지를 확 찢어가지고 무릎이 반이나 나오고 머리는 보라색으로 물들였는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자기 기준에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이쁜데요. 성경에 보면은 머리 색깔을 머리가 쉬어서 검은색으로 염색하라. 또 이쁘게 보이려고 보라색으로 염색하라. 이런 얘기 없는 것 같아요. 자기 취향인데 좀 참으세요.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은 불편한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방법과 안 맞으면은 그냥 한국말에 이런 말이 있죠. 꼴 보기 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저 사람 과거에 어땠는지 알아요? 예? 제 애들이 어땠는지 알아요? 집사님한테 뭐라고 저 사람이 얘기했는지 알아요? 막 그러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요, 모임에서 화장실을 잘 안 간대요. 특별히 여자분들이. 참는데요. 왜냐하면은 막 1시간, 2시간 얘기도 거기서 잠깐 갔다 오면 자기 이제 죽는 거야, 자기는. 예? 그러니까 그 자리를 지킨다는 거예요. 그건 세상이고, 교회에서 그래서 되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 우리 좋은 장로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으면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 마음 놓고 화장실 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돼요. 사람이 비판할 때에 말로 주로 비판하는데, 저기 여러분들 오래됐죠 벌써. 국민 배우 최진실. 예. 최진실 싫어하는 남자분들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저분이 서울 강남의 교회 교인이었어요. 심지어는 집사 직분까지 있대요. 근데 왜 자살했는지 아십니까?
자기가 SNS에다가 자기를 비난하는 악플이 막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그렇다고 그걸 막 계속 나 아니다 그러고 뭐 방송에 나가서 얘기하는. 그래서 그 악플 때문에, 말 때문에 자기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거, 그것 때문에 자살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예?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말을 함부로 합니까? 그렇다고 성경은 비판하지 말라 이 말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것도 아니에요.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 이것도 아니에요. 아무 판단도 하지 말라 이것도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말하는 마태복음 7장 1절 2절에 있는 예수님 말한 비판은 히브리 말로 크리노라는 말인데 이건 법적인 용어예요. 이 크리노라는 비판은, 예수님 말하는 비판은 뭐냐면은 판단하다, 심판하다, 그 다음에 결정하다 이런 거예요. 법적인 용어죠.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 또 우리 나름대로 얘기할 수 있지만은 심판하거나 정죄하지 마라. 왜냐하면은 이 심판과 정죄는 누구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고 결정 내리는 것, 세상의 법정에서 판사가 결정을 해도 그게 옳으니 그러니 그러는데 우리가 뭔데 함부로 판단합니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에는 세상에서 총 맞아 죽고 칼 맞아 죽는 사람들보다 말에 맞아 죽는 사람이 더 많다고 그래요. 조심해야 돼요. 비판하고 남의 말하고 조롱하는 것, 이건 너무 엄청난 일들입니다. 저 예수님도요. 예수님은 누구를 비판할 권리가 있어요. 하나님이시니까. 심판도 하실 수 있어요. 정죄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런데 간음하다 걸린 여인이 끌려왔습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할까요? 돌로 쳐 죽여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요, 비난받아 마땅한 저 여인에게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는데 우리가 뭐 얼마나 깨끗해서 남들을 막 그냥 공개적으로 정죄합니까? 봤어요? 그 사람들 정확히 압니까? 그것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10절에 보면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난하느냐. 그리고 뭐라고 그랬냐면 끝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여러분들 남들을요 함부로 비판했다가는 심판대 앞에 서리라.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이와 같은 죄를 짓지 말라. 예수님은 용서해 줬어요. 용납해 줬어요. 우리는 우리를 공격하고 어렵게 하고 나를 비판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싸우면 안 돼요. 그럼 사탄이 나한테 역사하는 거예요. 잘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억울하지만 하나님, 저 사람 불쌍히 여기게 해주세요. 저 사람 용납하게 해주세요. 저 사람 지금은 저러지만은 빨리 돌아와서 정상적인 삶을 살게 해주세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저기 오프라 윈프리 사진을 여러분들 보여주는데 저분은 태어나니까는 너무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부모님들이 결혼도 안 하고 그냥 사시는 분 딸로 태어났는데 어려서 사촌 오빠한테 성폭행을 당했어요. 그 14살 때 애가 하나 태어났는데 미혼모가 됐어요. 너무 가난해서 애가 병에 걸렸는데 치료하지 못하고 애가 죽었어요. 오프라 윈프리가 얼마나 상처가 많겠습니까? 근데 저 사람은 긍정적으로 살았어요. 분별력이 있어요. 옳고 그름을 알아요. 자기의 과거가 너무 너무 한심하고 추해서 남들의 과거를 파헤치지 않았어요. 방송인이 돼가지고 남들을 격려하고 과거를 묻지 않고 그리고 축복해주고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감사일기를 쓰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움을 당해도 감사할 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프라 윈프리는 감사일기를 써가지고 잘 됐어요. 저는 오늘 설교하기 전에 저분을 한번 조사해 보니까 지금 71세래요. 근데 제가 놀라는 얘기하면 좀 놀라면은 하나님이 복 주실 거예요. 재산이 얼마냐면은 미화로 31억 달러, 한국 돈으로 4조 3천억 원. 복 받을 거예요. 그냥 남들을 용납하고 배려해 줄 줄 알고 분별력이 있어요. 옳고 그름이 뭔지를 알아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후한 말을 해주고 그리고 그저 그저 감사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건 잘 된 거예요. 여러분들 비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왜 또 비판하지 말아야 되냐면은 오늘 성경에 보면은 남의 눈에는 요만한 티가 있는데, 요 지푸라기 같은 조그만 티가 있는데 네 눈에는 뭐가 있다고요? 제 저 사진 자료 화면에 보면은 들보가 뭐예요? 집의 천장에 큰 가로지르는 나무로 만든 대들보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 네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 남의 눈에 요만한 조그만 실수, 조그만 잘못, 그거 가지고 너는 얘기하고 조롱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냐? 예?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5절에 보니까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여기서 외식하는 자여라는 것은 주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너희여 그거예요. 물론 바리새인들도 지칭하지만은 우리 모두를 지칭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너희들이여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라 그랬습니다. 자신에게는 더 큰 잘못이 있으면서 남을 지적질하는 것, 그거 좋지 않다라는 거죠. 시편의 다윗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그럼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 여러분들 다 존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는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에게는 들보 같은 큰 실수와 잘못이 있는데 지푸라기 같은 실수와 작은 실수와 잘못이 있어도 그거 못 참아요. 그럼 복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처럼 우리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통회할 때에 바울에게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을 주시지 않습니까? 저기 보면은 그 할레이 플록토라고 하는 플록토 캠블 비누 공장 사장이었던 분이 있습니다. 저분은 신앙이 참 좋은 분이에요. 그렇게 바쁜 일과를 보내고 비즈니스를 하는데도 주일을 한 번도 안 빠진 사람. 아주 신앙이 신실한 분이 저 프록터입니다. 근데 어느 날 공장이 잘 돌아갔는데 공장 직공 중에 한 사람이 기계를 정한 시간보다 더 많이 돌려가지고 비누의 무게가 가벼워졌어요. 그래서 상품으로 팔 수가 없어요. 그때 많은 다른 직원들은 쟤 실수할 수 있어 막 비난을 합니다. 그때 프록터는 신앙이 진실한 사장이니까는 잠시 묵상해 봤어요. 근데 딱 떠오르는 말씀이, 여러분들 딱 떠오르는 말씀이 있으면은 아주 위대한 사업가 될 수 있습니다. 딱 떠오르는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직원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아, 스톱. 이거 가벼운 비누도 필요한데 이게 물에 뜨니까는 그냥 우리 팔자 이거. 하나님 어떤 뜻이 있으니까는 물에 뜨는 비누라고 광고해서 팔자. 잘 팔렸어요. 그래서 이름을 또 아이보일이라고 이름까지 줬어요. 대박이 났다라는 거예요.
실수한 직원을 비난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용납하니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지혜를 열어주셔서 더 잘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얼마나 내 눈에 가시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내 눈에는 저 천장 속에 들어가는 큰 들보가 있다라는 걸 깨닫고 무조건 한번 용납해 보세요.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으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성경에 보면은 6절에 보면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갑자기 비판하지 말라 그러면서 개돼지를 얘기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개돼지는요, 이 짐승은 아주 천대받는 짐승 아닙니까? 유대 사회에서도 어떤 사람은 이방인을 지칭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방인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거룩한 것을 주지 말고 진주를 주지 말라? 그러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말라라는 건데 안 맞은 것 같아요. 저는 이방인인 것 같진 않아요. 개와 돼지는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깨우침이 없고 말씀에 이끌리지 않고 내 주장에 이끌리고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 개돼지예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자리에서 남들을 들었다 놨다 하는 거예요. 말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조롱하고 그러는 거예요. 개돼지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10년 전에 받았는데 이제 다 소멸됐어. 그냥 교회 그냥 다녀. 교회 가야지 아는 사람 만나고 행색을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오늘 성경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조그만 나한테 누가 얘기를 하면은 못 참아. 그런 사람이 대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성을 유지하라고 그랬습니다. 레위기서 11장 44절에 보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히브리 말 카다시라는 말은 분리하다, 구별하다, 세상에 오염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거룩을 유지하는 거예요. 좀 달라야죠, 여러분들. 우리 11월 9일 날 전독축제 하는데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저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아무도 안 온대요. 거룩하면 따라와요. 여러분들이 달라져야죠. 그게 거룩이에요. 뭐 좀 달라야지 우리가 개나 돼지, 짐승 취급을 안 받죠. 구별되지 않습니까? 그럼 신앙의 우리 거룩성을 유지할 때에 우리는 남을 판단하지 않고 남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고 긍휼히 여길 줄 아는데, 오늘 제가 저 몇 가지를 써놨지 않습니까? 첫째는 말수를 줄여라. 여러분들 귀는 닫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귀 못 닫죠? 귀는 두 개가 열려 있어요. 입은 닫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 말수를, 그러니까 귀는 어차피 뭐 열려 있으니까 못 닫으니 어떤 사람들은 말수도 적지만은 아유 그냥 얘기하는 게 말 같지도 않으니까 뭐 하고 다녀요? 귀마개 하고 다녀요. 예? 교회가 하도 말이 많으니까 어떤 집사님이 남들 모르게 귀에다 솜을 틀어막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물어봤대요. 아, 집사님은 귀병이 심한 모양이에요? 맨날 귀에다가 솜을 틀어박고 교회 오시게? 목사님한테만 얘기할게요. 아유, 그냥 너무 그냥 남들 얘기만 하고 속상해가지고 안 들으려고 목사님 설교 시간에만 이거 빼놓는다는 거예요. 말수를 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조금 자기의 성격만 안 맞으면 확 화를 내고 팍 집에 가버려요. 그리고 선교회 단체 카톡에 이름 쫙 빼버려요. 그 사람들 세상에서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누구는 화 못 내나요? 참는 거지. 제가 한번 화내볼까요? 저 안 내요. 화낼 수 있는데 안 내요. 예? 절단 나라고 화내요? 저는 꿈에 저를 괴롭히는 어떤 성도하고 막 육박전을 벌린 적이 있어요. <laughs> 얼마나 내가 그냥 한이 맺혔으면 그 성도하고 막 쌈박질을 했겠습니까? 참는 거예요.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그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한 사람 거룩성이 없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성격 파탄자. 여러분 남편 중에도 있어요. 아내 중에도 있어요. 친구 중에도 있어요. 아니, 내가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화내면 안 돼요. 분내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남 얘기하는 거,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하면 안 돼요. 긍휼히 여겨야죠. 우리가 남을 판단하면은 미움이 생기고 분노가 가득 차고 저주하고 그렇게 돼요. 결국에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는 겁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람들 사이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 살 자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전 못 살아요.
여러분들 감옥에 들어간 사람들이, 흉악범들이 독방에 있지 않습니까? 미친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함부로 사람 인자 이렇게 기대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럼 사람 사이에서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서로 비난하면 안 돼요. 정죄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비판이나 비난하지 말고 혹시 억울하면은 불쌍히 여기고 용납하고 기도해라. 그리고 내가 남을 비난하기 전에 나의 더 큰 잘못을 찾아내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세상하고 똑같이 살지 말고 뭐 좀 달라야 되지 않냐. 누구 교회 한번 데리고 오려고 그래도 내 행실이 바르지 못하는데 아유 안 나가. 거룩성을 유지하라는 겁니다. 귀한 말씀 잘 깨달으셔서 오늘 산상수훈으로 주신 말씀, 이거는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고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내가 정말 남을 비판하지 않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칭찬하고 축복하고 나에게 공격이 들어와도 내가 용납하고 긍휼히 여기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거룩성을 유지할 때에 우리는 남은 여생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된 신앙생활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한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조롱하거나 남들에게 함부로 남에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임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셔서 내 눈에 큰 들보를 먼저 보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자녀답게 거룩성을 유지할 때에 그 모든 것을 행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